매일 잃던 시절에는 단 하루라도 좋으니까 일 원이라도 벌어봤으면 좋겠다는 심정이었는데요. 물론 번 날도 있었지만 다음날 그거 두 배 이상을 토해내는 날의 연속이었습니다. 이게 될 것 같으면서 또 또 왕창 잃고 주식 접고 또 이제 도박 욕구가 좀 스멀스멀 올라와서 또 해보니까 이번엔 깨달음이 와서 될 것 같으면 또 여지없이 왕창 잃고 주식 접고 이런 삶의 연속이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너무나도 티가 안 나게 자연스럽게 벌고 있는 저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. 원래는 적당한 시기가 도래하면 이제 다시 깡통 차고 주식을 접어야 하는데 그 시기가 계속해서 연장이 되고 있었던 거죠. 언제부터 그렇게 됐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. 이제 계좌상 수익이 나는 날부터 뭔가가 일어났구나 추측을 할 뿐입니다. 드라마틱하게 그런 날이 오는 게 아니었는데요. 아무튼 제가 하려는 말은 이게 아니었고요. 진짜 또 문제가 발생을 했는데 이제 버는 법은 좀 알겠는데 주식이 질려버렸습니다. 이제 하루하루 매매가 노동으로 느껴지게 되었습니다. 이래서 그렇냐고요? 오늘도 벌었습니다. 매일 반복되는 패턴에 질려버렸습니다. 좀 우울하죠? 어, 사고 싶은 거 다 사고 먹고 싶은 거 다 먹는데도 그러네요. 물론 엄청 비싼 거는 못 사죠. 그래서 그런가? 아무튼 최근 매매에 대한 제 생각입니다. 또 이제 며칠 지나면 괜찮아질 텐데요. 제 구독자님들도 멘탈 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. 저처럼 되지 마시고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